안녕하십니까. 시대를 초월한 지성의 만남, 초월담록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두 스승을 한자리에 모셨습니다. 고대 그리스 아테네에서 이성의 등불을 밝히신 소크라테스 선생님, 그리고 춘추시대의 혼란 속에서 인의 정치를 외치신 노나라의 공자 선생님이십니다. 두 분, 시공간을 넘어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초대해 주어 고맙습니다. 제가 평생을 보낸 아고라 광장이 아닌 새로운 곳에서 저 멀리 동쪽 땅의 현인과 대화를 나눌 수 있다니 저에게는 더 없는 지적 유희이자 제 무지를 깨칠 좋은 기회라 생각합니다. 공자 선생님의 모습에서 지혜로운 자의 기품이 느껴지는군요.
저야말로 영광입니다. 소크라테스 선생님. 군자는 배움을 위해서라면 천리 길도 마다하지 않는 법. 비록 사는 곳과 생김새는 다르나 진리를 구하는 마음은 같을 것이라 믿습니다. 선생님의 명성은 제자들을 통해 익히 들어 오늘 대화가 무척이나 기대되었습니다.
두 분 모두 당대의 사회적 혼란과 도덕적 타락을 목도하시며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그리고 그 해답을 찾는 과정에서 안다는 것, 즉 지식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강조하셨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오늘 토론의 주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인간에게 안다는 것은 이란 과연 무엇이며 우리는 왜, 그리고 무엇을 알아야 하는가? 안다는 것의 본질과 그 목적에 대해 두 분의 고견을 차례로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공자 선생님, 선생님의 철학에서 안다는 것이란 어떤 의미를 갖는지요?
좋은 질문입니다. 저에게 앎이란 배우고 익히는 모든 과정을 아우르는 말입니다. 논어의 첫 구절이 학이시습지 불여결호, 즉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인 것도 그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바로 옛 선광들께서 닦아 놓으신 길, 즉 예와 악, 그리고 시와 서에 담긴 도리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께서 편찮으실 때 밤낮으로 곁을 지키며 얼굴빛을 살피는 것이 효임을 배우고 조정에 나아가서는 임금께 충을 다해야 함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앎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앎의 목적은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앎의 목적은 아는 것 자체에 있지 않습니다. 아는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하여 인을 이루는 데 있습니다. 인이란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며 모든 도덕의 근본입니다. 내가 아는 바를 행하여 수신하고 나아가 가정을 바로 세우고 나라를 다스리며 천하를 평안하게 하는 것이야말로 앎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즉, 앎이란 개인의 머릿속에 머무는 관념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조화롭게 하고 사회 전체의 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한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도구인 셈입니다.
관계와 사회를 위한 실천적 지혜로서의 앎을 강조해 주셨습니다.
이번에는 소크라테스 선생님께 여쭙겠습니다. 선생님께 앎이란 무엇이며 그 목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공자 선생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공동체의 조화를 위한 지혜, 분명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보다 더 근원적인 곳에서부터 시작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앎의 유일한 시작점은 바로 내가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아테네의 가장 지혜로운 자가 소크라테스라는 델포이 신탁을 듣고 저는 그 신탁이 틀렸음을 증명하기 위해 정치가, 시인, 기술자들을 찾아다니며 그들이 아는 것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무언가를 안다고 자신했지만 제가 용기란 무엇인가, 정의란 무엇인가 와 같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자 아무도 제대로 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모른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앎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진정한 앎이란 외부의 가르침을 무작정 받아들이기 이전에 자기 자신의 무지를 깨닫고 스스로의 영혼을 돌보는 치열한 내면적 탐구 과정입니다. 저의 역할은 어머니가 산파였듯 단지 질문을 던져 상대방이 스스로 진리를 낳도록 돕는 것뿐입니다. 무엇이 참으로 좋은 것인지, 무엇이 모든 상황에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덕인지를 자신의 이성을 통해 탐구하고 깨닫는 것, 그것이 바로 앎입니다. 그리고 일단 그것을 알게 되면 인간은 결코 의도적으로 악을 행할 수 없습니다. 모든 악행은 그것이 자신에게 나쁘다는 것을 모르는 무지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앎의 목적은 오직 하나, 나의 영혼을 최상의 상태로 만드는 것, 즉 올바르고 덕 있는 삶을 사는 데 있습니다.
두 분의 말씀을 종합해 보면 앎에 대한 근본적인 시각 차이가 드러납니다. 공자 선생님께서는 관계 속에서 실천되는 구체적인 윤리 규범을, 소크라테스 선생님께서는 상황을 초월하는 보편적이고 절대적인 진리를 탐구하십니다. 소크라테스 선생님, 먼저 공자 선생님께서 모든 덕의 근본이라 말씀하신 인에 대해 질문을 던져주시겠습니까?
물론입니다. 공자 선생님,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인의 가르침은 참으로 숭고하게 들립니다. 하지만 저는 그 개념의 본질이 여전히 모호하게 느껴집니다. 선생님께서는 부모에 대한 사랑과 타인에 대한 사랑에 차등을 두는 것이 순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제게 한 가지 예를 들어 답변해 주시길 청합니다.
만약 제 아버지가 저지른 잘못과 제가 전혀 모르는 낯선 사람이 저지른 똑같은 잘못을 재판해야 하는 상황에 놓인다면 인을 실천하는 사람은 어떻게 행동해야 합니까? 아버지에 대한 사랑 때문에 판결을 가볍게 해야 합니까? 아니면 두 사람을 똑같이 대하는 것이 정의입니까? 만약 똑같이 대하는 것이 정의라면 아버지에 대한 특별한 사랑, 즉 효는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참으로 어려운 질문입니다, 소크라테스 선생님. 그것이야말로 인간이 평생 고민해야 할 문제이겠지요. 제가 가르친 인은 맹목적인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항상 의, 즉 옳음과 함께 가야 합니다. 방금 말씀하신 상황이라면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과 공명정대해야 한다는 원칙 사이에서 갈등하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군자라면 사사로운 감정에 치우쳐 공적인 정의를 해쳐서는 안 됩니다. 법 앞에서는 아들이라 할지라도 아버지를 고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만 그 이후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아버지가 죗값을 치르는 동안 곁에서 슬퍼하고 출소하신 후에는 변함없이 봉양하는 것이 바로 인과 의를 조화시키는 길입니다. 즉, 마음속의 사랑은 간직하되 행동은 사회적 옳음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관계 속에서 다듬어지는 실천적 지혜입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마음과 행동을 분리하는 것이 과연 가능한지는 의문이 남습니다만, 의라는 새로운 개념을 통해 더 깊이 생각해 볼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근본적인 질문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그 옳음이란 것은 또 무엇입니까? 그것은 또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그것이 단지 사회가 정한 법률이나 관습이라면, 만약 그 법 자체가 불의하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제가 아테네 법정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을 때 많은 이들이 탈출을 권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테네 시민으로서 국가의 법을 따르기로 약속했기에 그 법이 제게 불리하게 적용되더라도 따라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저의 이성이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선생님의 아의도 이런 보편적인 원리를 따르는 것입니까? 아니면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까?
선생님께서 자신의 신념을 위해 죽음을 택하신 이야기는 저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그것이야말로 군자의 모습이라 할 수 있겠지요. 하지만 저는 선생님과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법과 제도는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 백성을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만약 법이 백성을 해치고 나라를 어지럽히는 악법이라면 군자는 마땅히 목숨을 걸고 그것을 바로잡으려 노력해야 합니다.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은 충이 아닙니다. 저는 평생 여러 나라를 주유하며 저의 정치적 이상을 실현해줄 현명한 군주를 찾았지만 끝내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현실을 외면했습니까? 아닙니다. 저는 물러나 제자들을 가르치며 후세를 기약했습니다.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실천적인 의의입니다. 보편적 원리를 따지며 죽음을 택하기보다 살아남아 다음 세대를 위해 씨앗을 심는 것이 더 큰 앎의 실천이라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한겨울에 씨앗을 뿌리는 어리석은 농부는 없습니다. 봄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선생님의 죽음은 숭고하지만 그로 인해 아테네의 젊은이들이 더 나은 가르침을 받을 기회를 잃은 것은 아닌지요?
아, 정말 흥미진진한 대화입니다. 앎의 목적을 개인 영혼의 완성에 두는 소크라테스 선생님과 사회적 실천과 후세 교육에 두는 공자 선생님의 철학적 깊이가 느껴집니다. 두 분의 길이 이토록 다른데도 두 분 모두 스스로 생각하는 힘과 질문의 중요성을 강조하셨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이제 토론을 서서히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긴 시간 대화를 나누시면서 서로에 대해 새롭게 느끼신 점이 있다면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 먼저 소크라테스 선생님.
저는 오늘 공자 선생님과의 대화를 통해 제가 평생 붙잡고 있던 보편성이라는 개념이 어쩌면 너무 뜬구름 잡는 이야기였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선의 단일한 정의를 찾기 위해 평생을 바쳤지만 공자 선생님께서는 그 선이 관계라는 밭에서 얼마나 다양한 모습으로 피어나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선, 임금에 대한 선, 친구에 대한 선. 그것들이 비록 모습은 달라도 모두 인이라는 하나의 뿌리에서 나온다는 가르침은 저의 이성만으로는 미처 도달하지 못했던 깊은 통찰을 주었습니다. 저는 늘 제가 아무것도 모른다고 말해왔는데 오늘 선생님을 통해 제가 얼마나 공동체와 역사의 지혜에 대해 무지했는지를 똑똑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 딱딱한 질문들을 너그러이 받아주신 선생님의 온화한 인품에 깊은 존경을 표합니다.
과찬의 말씀이십니다. 오히려 제가 오늘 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저는 제자들에게 항상 옛 것을 익혀 새 것을 아는 온고지신을 강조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크라테스 선생님을 뵈니 제가 혹시 옛 것을 익히는 것에만 너무 치중한 나머지 새 것을 아는 것의 진정한 의미, 즉 기존의 권위와 관습에 대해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용기를 잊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반성하게 됩니다.
왜 그래야만 하는가? 라고 끊임없이 묻는 선생님의 모습이야말로 진정으로 살아있는 지혜의 표상이라 생각합니다. 비록 저희가 걷는 길은 다르지만 어둠 속에서 빛을 찾고 사람들을 더 나은 길로 이끌고자 하는 마음은 조금도 다르지 않음을 느꼈습니다. 저 멀리 서쪽 땅에도 이처럼 사람의 영혼을 깊이 아끼는 위대한 스승이 계셨다는 사실이 저에게는 큰 기쁨이자 위안입니다.
두 분의 모습에서 진정한 배움과 존중의 자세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개인의 내면을 파고드는 서양의 이성과 사회적 관계를 중시하는 동양의 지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만나 서로를 비추고 완성하는 듯합니다. 앎의 길이 비록 다를지라도 진리를 추구하고 더 나은 삶을 향한 열망은 시대와 장소를 넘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감동적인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이 위대한 대화가 분열과 오해로 가득 찬 이 시대에 서로를 이해하려는 작은 노력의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귀한 시간 내어주신 소크라테스 선생님, 공자 선생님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대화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다는 것의 본질에 대한 두 거인의 대화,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진정한 앎은 소크라테스 선생님의 말씀처럼 우리 각자의 내면을 탐구함으로써 얻어지는 것일까요? 아니면 공자 선생님의 가르침처럼 사회적 관계와 실천 속에서 완성되는 것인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궁금한 다른 위인들의 대화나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